작년에 봤던 새, 그리고 미진티비. I love you.
아니 뭐 딴 거 뭐 한 거 이시냐게 그냥 콩나물 무쳐놓고 저 오이 소백이 해놔시난 그거 대충 먹어라.
알겐.
설거지 해놓고.
응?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내가 해야 돼요?
그럼 바쁜 어멍이 하느냐? 네가 해사줘. 다 큰 게 그냥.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촬영하러 왔고요. 지금은 넷째 날이에요. 여기 지금은 세팅 준비 중이고 이제 저는 지금 대기 중이고요. 그래서 한번 우리 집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자, 되게 아름답죠? 짜잔! 현재의 집입니다. 얼굴 나오세요.
선재 엄마예요.
<laughs> 우리 같이 있다가 연기를 할 거고요. 기대가 됩니다. 잘 지켜봐 주세요.
선재야.
네. 엄마, 응. 왜, 엄마 무서워? 아휴, 왜 답답해요.
야, 선재야, 저기 안에 이거 놔두시나 가다가 문 할머니 가게집에 하나 붙이고 오기.
알겠어요. 엄마 운동 잘 다녀와요.
어머 갖다 놓기요.
이제 방금 엄마랑 호흡을 맞춰봤고요. 촬영도 다 했고. 근데 이제 제가 <laughs> 나의 또 다른 엄마랑 연기를 하니까 제 엄마가 생각나더라고요. 좋았어요. 그럼 이제 다음 장면으로 갑니다. 제가 방금 네잎클로버를 찾았어요. 너무 이쁘죠? 여기가 어디죠?
신산리 앞바다.
여기가 바로 신산리 앞바다고요. 우리가 여기 앉아 계시는 양수 언니와 함께 호흡을 맞춰볼 거랍니다. 그럼 뿅!
뿅!
오늘 새벽 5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아침 일찍 촬영하러 나왔어요.
어, 좋아, 좋아. 거기 딱 하나 하면 되겠다.
여기가 지금 촬영 현장이에요.
좋아, 좋아. 좋네요. 그래도. 아, 이게 아마 물기가 없어서 안 붙었을 텐데, 그쵸?
내일고요. 내 가방대.
됐다, 됐다.
여긴
끼요.
여기는 세계고요. 방금 촬영을 마쳤고 여기가 바로 내가 다녔던 교실. 정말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늘이 마지막 촬영인데, 여기 제 조연출. 이렇게 오늘 되게 순조롭게 촬영이 끝났어요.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빨리 끝났고요. 님, 오늘 촬영 끝난 소감은?
아직 촬영이 남아있기 때문에 육지에서 그다지 홀가분하진 않아요.
맞아요. 일단 용인 가서 봐야 알죠. 근데 이따 점심 뭐 먹고 싶어요?
저는 피자.
<laughs> 피자?
아니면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좋아해요, MIJIN?
네.
왜요? <laughs> 싫어할 이유가 없어.
<laughs> 당황. 그냥 이유가 없지.
햄버거는. 응.
그냥 맛있으니까.
맛있어.
저 이따 밥 먹으러 갑니다. 이제 지금 비행기를 탔고요. 비행기에서 한참 쉬고 이제 육지로 올라갈 거예요. 우리 몸은 잠을 자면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이 생성될 조절을 잡아준다. 작년에 봤던 새, 그리고 미진티비. I love you.